업계가 조용히 숨을 삼킨 순간이 있었습니다. 시상식의 환호도 아니고 누군가의 열애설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순위표 한 장이었는데 그 종이가 던진 파문이 생각보다 컸습니다. 대한민국 영향력 탑10 발표가 뜨자마자 회의실 공기가 먼저 바뀌었다고 하죠. 광고, 방송, 공연 쪽 관계자들이 동시에 같은 말을 했습니다. 이건 그냥 인기 순위가 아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진해성이라는 이름이 놓였습니다. 더 놀라운 건 그 과정에서 국민 MC 유재석보다 높은 위치에 진해성이 찍혔다는 점이 알려지면서부터였어요. 비교 자체가 목적이라기보다 왜 지금 이 이름인가라는 질문이 한꺼번에 폭발한 겁니다. 이 소식이 유독 크게 들린 이유는 간단합니다. 진해성은 예능에서 밀어붙이는 캐릭터로 권력을 쌓은 타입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누가 소리를 크게 내고, 누가 더 화제를 만들고, 누가 더 센 멘트를 던지느냐로 판이 돌아가는 시대에 진해성은 그 게임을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영향력 순위의 상단으로 올라왔다는 건 대중이 다른 기준으로 사람을 평가하기 시작했다는 신호처럼 읽힙니다. 이번 랭킹이 단순한 팬덤 투표나 호감도 조사로 끝나는 형태가 아니라 대중 인지도, 세대별 신뢰도, 광고 공공 분야 파급력, 문화적 상징성 같은 복합 지표를 종합한 결과로 알려진 만큼 좋아한다를 넘어 이 사람은 믿고 선택한다의 영역에 들어섰다는 뜻이거든요. 여기서부터가 진짜 흥미롭습니다. 진해성의 영향력은 크게 외치는 힘이 아니라 조용히 누적되는 힘에 가깝습니다. 그는 소리를 높이지 않습니다. 논란을 만들지도 않습니다. 대신 시간을 쌓습니다. 무대 위에서는 과장 없이 완성도로 설득하고, 방송에서는 튀는 장면을 만들기보다 안정적인 태도로 신뢰를 남기고, 무대 밖에서는 관계를 함부로 소모하지 않는 방식으로 사람을 대합니다. 이 세 가지가 겹칠 때 생기는 힘이 있습니다. 눈에 띄게 요란하지 않은데 어느 순간 보면 중심을 차지해 있는 힘. 요즘 사람들이 진해성을 두고 불안하지 않은 얼굴이라고 말하는 이유가 거기 있어요. 맡기면 흔들리지 않을 것 같은 사람, 약속을 지킬 것 같은 사람, 말보다 결과로 보여줄 것 같은 사람. 지금 한국 대중이 유독 갈망하는 안정형 리더 이미지가 그에게 붙어 있습니다. 사실 2025년의 대중문화는 화려함만으로는 오래 버티기 어려웠습니다. 새로운 얼굴이 쏟아지고 콘텐츠가 넘치고 하루만 지나도 다른 이슈가 덮어버리는 속도전 속에서 사람들은 점점 피로해졌죠. 그러다 보니 한번 보고 끝나는 캐릭터보다 계속 봐도 괜찮은 사람을 찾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진해성의 장점이 폭발합니다. 그는 매일 자극을 던지는 스타가 아니라 믿고 다시 찾게 되는 사람으로 자리 잡았어요.
목소리는 과하지 않은데 깊이가 있고, 태도는 조용한데 무게가 있고, 사람을 대하는 방식에서 불필요한 날이 없습니다. 이런 인물은 소모가 느립니다. 그리고 대중문화에서 소모가 느린 사람은 결국 오래 갑니다. 이번 발표 이후 업계에서 조심스럽게 따라붙은 얘기가 하나 더 있습니다. 진해성의 추정 순자산 가치에 관한 이야기죠. 정확한 수치가 공식적으로 공개된 건 아니고 어디까지나 업계 추정과 분석에 가깝습니다. 그럼에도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중이 진해성을 단순한 가수로만 보지 않고 하나의 브랜드로 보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이에요. 콘서트 수익, 브랜드 광고 계약, 장기 프로젝트 참여 구조, 여러 콘텐츠에서의 파급력까지 합쳐보면 상위권 자산가 반열에 들어섰을 수 있다는 분석이 흘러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얼마를 벌었냐가 아니라 어떻게 벌었냐입니다. 진해성이 가진 가치의 뿌리는 단기 폭발이 아니라 신뢰의 누적에서 나왔다는 점이에요. 한번 터지고 사라지는 방식이 아니라 반복된 무대와 일관된 태도가 쌓여서 돈이 되는 구조. 요즘 시장이 가장 선호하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브랜드는 화제성으로 한번 튀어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신뢰가 쌓일 때 생기거든요. 팬들의 반응이 그래서 더 독특했습니다. 놀라면서도 그럴 사람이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순위가 높다고 해서 우리 가수 대단해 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은 원래 이런 방향으로 갈 사람이지라는 납득이 함께 따라와요. 팬덤이 느끼는 감정도 단순한 자부심이 아니라 일종의 확신에 가깝습니다. 이제 시작이라 더 무섭다. 이 말이 핵심입니다. 지금의 진해성이 정점이 아니라 문턱일 수 있다는 감각. 한 번의 랭킹이 끝이 아니라 더 큰 확장으로 넘어가는 문이 열렸다는 느낌이죠. 실제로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비슷한 전망이 나옵니다. 진해성은 2026년에 더 커질 가능성이 크다. 이유는 생각보다 현실적입니다. 첫째, 이미지 소모가 적습니다. 지나치게 소비되는 캐릭터가 아니라 시간이 지날수록 신뢰가 누적되는 타입이라 피로감이 늦게 옵니다. 둘째, 장르 확장성이 높습니다. 그는 특정 장르에 갇혀있는 보컬이 아니라 감정과 호흡을 다루는 방식이 탄탄한 사람이라 어떤 무대 포맷에서도 기본점이 확보됩니다. 트로트든 크로스오버든 OST든 라이브 중심 프로젝트든 결국 관객이 믿고 듣게 되는 목소리라는 거죠. 셋째, 대중의 신뢰도가 아직 상승 곡선이라는 점입니다. 보통은 인기가 커지면 부작용도 같이 커지는데 진해성은 지금까지 오히려 믿음이 더 붙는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이런 흐름은 드뭅니다. 그리고 드문 흐름을 가진 사람은 대개 유행이 아니라 방향을 만듭니다.
여기서 다시 돌아옵니다. 유재석을 넘어섰다는 자극적인 문장. 사실 그 문장은 비교를 위한 비교로 소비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안을 제대로 보면 포인트는 비교가 아니라 가치 기준의 이동입니다. 한국 대중문화가 어떤 얼굴을 중심에 세우고 싶어 하는지 그 욕망이 바뀌고 있다는 신호죠. 화려함보다 안정, 속도보다 지속, 소음보다 품격. 한때는 예능감과 화제성이 절대적이었다면 이제는 불안하지 않은 사람이 더 크게 선택받는 분위기가 생긴 겁니다. 진해성은 그 변화의 중심에서 가장 상징적으로 호명된 이름이 된 셈입니다. 이런 흐름이 생기면 시장은 바로 움직입니다. 광고주는 불확실성을 싫어합니다. 한번 논란 터지면 캠페인이 무너지고 브랜드 이미지가 손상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광고 시장은 결국 안전한 신뢰를 찾게 됩니다. 방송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작진 입장에서 가장 무서운 건 출연자가 프로그램의 흐름을 흔드는 돌발 리스크인데 진해성은 그 반대입니다. 출연하면 무대는 정리되고 분위기는 안정되고 결과물은 평균 이상을 찍어줍니다. 이건 엄청난 경쟁력이죠. 영향력 랭킹에 오른 건 단지 명예가 아니라 산업 입장에서 투자 가능한 얼굴이라는 인증처럼 작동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진해성의 힘은 세대 확장에서 나옵니다. 특정 연령층이 열광하는 스타는 많습니다. 그런데 진해성은 중장년에게는 품격으로 설득하고 젊은 층에게는 완성도로 납득시키는 방식이 동시에 작동합니다. 누군가는 그를 트로트로 알고 들어왔다가 보컬리스트로 남기고 누군가는 크로스오버로 알다가 트로트 무대에서 다시 납득합니다. 이 이동이 반복되면 사람들은 그를 장르로 기억하지 않고 사람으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사람으로 기억되는 스타는 오래 갑니다. 영향력이라는 건 결국 그 사람이 없어졌을 때 빈자리가 느껴지느냐로 측정되는데 진해성은 그 빈자리를 만들 수 있는 쪽으로 가고 있다는 게 업계의 평가입니다. 진해성은 선택받았습니다. 단순히 팬덤이 크기 때문이 아니라 대중이 원하는 새 기준에 정확히 들어맞았기 때문에요. 그리고 2026년에 대한 전망은 이렇게 바뀝니다. 진해성은 선택받는 것을 넘어 무언가를 이끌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무대를 이끌고 콘텐츠를 이끌고 나아가 트로트와 보컬 시장의 확장 방향까지 이끄는 상징이 될 수 있다는 의미죠. 이미 결정은 내려졌다는 말이 나오는 이유도 여기 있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가장 시끄러운 얼굴만 기억하지 않습니다. 가장 오래 남을 얼굴을 선택하기 시작했으니까요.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한 문장으로 귀결됩니다.
2025년 영향력 탑10이 던진 건 순위가 아니라 선언이었다는 것, 그리고 그 선언의 이름이 진해성이었다는 것, 이제 남은 건 단 하나입니다. 이 선언 이후 진해성이 어떤 결과로 답을 내놓느냐. 2025년이 선택받은 해였다면 2026년은 증명하고 확장하는 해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대한민국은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새로운 중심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선 사람은 소리를 높이지 않고도 사람을 움직이는 법을 아는 진해성입니다.